기본적으로 보편적으로 한 몇 분 정도 걷는 게 좋아?
이게 뭐 이만 보, 삼만 보 걸으면 더 좋을 것 같잖아. 어. 그렇진 않아.
어?
오히려 나이 드신 분들이 너무 많이 걷잖아? 안 좋을 수도 있어.
다리 막 족저 근막염
어.
어, 그런 게 생길 수도 있고 한 팔천 보 정도를 추천해.
뭐 생기고.
팔천에서 만 보 정도.
그럼 몇 분 걸어야 되지?
하루에?
어, 이게 일반적으로 서울 시민들이 좌식 생활하는 사람이 오천 보 걷거든? 음. 그럼 여기에서 밥 먹은 다음에 식후 산책을 한 이십 분씩 한 두 번 해준다. 그럼 팔천 보가 돼.
근데 혈당이 갑자기 올랐다가 바로 떨어지는 사람은 괜찮은 거 아니야?
걸어가자요.
그런데 그게 혈당 스파이크라 그러거든?
응.
너무나 빠르게 쓰는 음료 같은 걸 먹으면 혈당이 쫙 올라가. 그러니까 이렇게 혈당이 갑자기 오르는 거는 굉장히 약간 이상한 거야. 음. 그래서 이 췌장이 인슐린을 과다하게 분비해. 어. 엄청나게. 왜냐하면 엄청나게 폭식을 한 줄 알아. 우리의 몸은 아직까지도. 그래서 혈당이 갑자기 뚝 떨어지는 거거든. 근데 문제가 뭐냐. 인슐린을 너무 많이 분비했기 때문에 이게 더 떨어져. 약간 기저보다.
응.
그래서 음료수 마신 다음에 삼십 분, 한 시간 지나면 또 배고파. 왜냐면 혈당이 떨어지니까 뇌는 어 뭐야?
아.
아까 약간 기분 좋았는데 혈당이 떨어지기 시작하네?
어, 어.
너 다시 먹어. 우리가 우리의 뇌를 어떻게 속이겠어. 그냥 뇌가 먹으라고 하면 먹는 거야. 그러면 또 과자 먹으러 가는 거지. 그래서 혈당 변동폭이 크면은 대사질환이 잘 생겨.
어.
음.
혈당 떨어뜨리는 약을 꾸준히 먹으면 어떻게 돼?
그게 사실 당뇨병 환자분들인데, 당뇨병 환자분들은 그러니까 이게 약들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되는 거를 완만하게 해주는 작용이 있어.
어.
그렇게 해서 고혈당을 피하는 건 너무 좋지.
음.
그런데 어찌됐든 간에 우리가 이렇게 활동을 해가지고 이 혈당 등을 근육으로 넣어줘야만 우리의 근육이 먹고 살아. 혈당이 어디로 가야 되냐면 결국 근육으로 가야 되거든.
음.
그러면 너무 좋아. 나이 드신 분들은 이제 그 다음 고혈당 반복되고 그러면 근육이 없어져. 그러다가 한번 앓아 누워, 아파. 그러면은 입맛이 또 떨어진다. 음. 그러면은 또 안 먹어. 그럼 근육이 또 빠져. 그러면 일상적인 내 활동들을 못 하게 돼. 그러면 이제 요양원 가야 되는 거야.
어.
그래서 우리가 봤을 때 나이가 들었을 때는 약간 통통한 게 더 오래 살기도 해.
와. 아, 오래 살겠다, 호동이.
왜냐면은 근육이 많고 근육이 있긴 한데
약간 통통한 게 아니라 많이 통통한 건 안 좋은 거지.
그건 안 좋지. 응, 그건 안 좋아.
어.
근데
근데 좀 궁금한 게 그 다이어트 다이어트 안 해도 되는 친구들이 하는 경우가 많잖아, 건강을 위해서.
응, 응. 그치, 그치, 그치.
근데 그 친구들 보면 세 명 중에 두 명이 탄수화물을 끊더라고.
아, 그거 굉장히 위험해.
맞아, 맞아.
어?
어?
위험한 거니?
위험해.
보통 어, 뭐야?
어, 그거를 좀 잠깐 알려줬으면 좋겠어.
흰밥에 있는 당이 제일 안 좋다고 그래서 현...
밥은 아예 안 먹고 그냥 면도 완전히 그냥 끊어버리고.
어, 맞아.
현미 먹으면 되잖아, 현미밥.
반찬만 먹잖아.
어.
근데 일단 두 가지가 있어.
오케이.
우리가 솔직히 말해서 이십일 세기에 뭐 간식 같은 거 왜 먹어? 이게 그치?
맛있으니까.
그러니까 보통 그 쾌락 때문에 먹어. 근데 쾌락은 어쩔 때 더 땡기냐면은 내가 스트레스 받으면 땡기거든?
음.
잠 못 자면은 과자가 엄청 땡겨.
음.
그런데 우리의 뇌가 어떤 상황에서 스트레스를 받냐? 맞아. 포도당의 공급이 일정하지 않으면은 뇌가 스트레스 받아.
아.
그래서 탄수화물 아예 끊으면 성격 나빠진다고 하잖아. 그거 진짜야.
와, 서장훈은 그럼 한 번도 탄수화물을 안 먹어본 거야?
어. 아, 실제 탄수화물 잘 안
아, 그렇지.
어.
먹잖아.
그래서
그래서 성격이
많이 많이 먹어.
이 밥량으로 하루 백 그램 정도의 탄수화물을 먹어야 우리가 스트레스를 낮추고 그렇게
어. 백 그램이면 어느 정도 되는 거야? 탄수화물 백 그램.
어, 밥으로 두 공기.
형 한 숟갈.
음. 밥으로 두 공기 정도는 하루에 먹어줘야 탄수화물 양으로 그래야 뇌가 받는 스트레스를 좀 최소화할 수 있다고 권장돼.
응. 그래.
음. 그리고 두 번째는 특히 노년에서 그게 하면 왜 안 되냐. 가끔 노인 환자분들 중에 특히 여성분들 근육량이 너무 적은 사람들이 있어. 이게 탄수화물을 먹어서 나오는 인슐린이 근육을 만들어줘. 그래서 운동을 해도 근육이 잘 안 붙어. 탄수화물이 없어서 인슐린이 없으면은. 근데 여러분들은 이제 근육이 생명줄이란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결국 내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 이제 여러분들은 근육 운동을 그래서 해야 돼. 그러니까 나이 들면 사람들이 걷기만 하잖아.
어.
맞아 맞아.
그게 틀렸어. 이제 중년 남성들은 남성 호르몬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근육 운동을 해야 돼.
어.
맞아, 그 얘기 하더라고.
근육 근력 운동.
남성 호르몬을 지키면은 이게 배가 들어가고 활력이 좋아지고 활기가 생기니까 낮 시간 동안에 저절로 더 많이 걷게 돼. 어, 그래야 우리가 나이 들어서도 진짜 죽기 전까지 집에서 내가 지내다가 사랑하는 음.
잠이
가족들과 있다가 그리고 이제 뭐 하늘나라로 가든지 아니면 에이아이 때문에 영생을 살든지.
나 궁금한 게 있는데 감기에 걸리면
구나. 유행했는데 한때.
음.
이비인후과를 가야 돼, 내과를 가야 돼?
와,
내, 내과를
어.
와 진짜
너무
가야지.
궁금해.
헷갈려.
내과를 가야지.
너무 궁금해.
어,
내과? 어, 이비인후과 가는데 나는?
왜냐면은 봐봐. 야, 이게 감기 우리 제일 무서운 게 뭐야?
기회 줄게. 먼저 가, 먼저 해봐.
어.
<laughs>
감기였는데 이게 진짜 제일 무서운 게 뭐냐면은 폐렴일 수도 있잖아.
어.
근데 내과는 폐렴을 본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혹시라도 이게 악화될 걸 가능성을 고려해가지고 내과를 가야지.
내과를 가는 게 맞아?
아, 폐렴은 하부 호흡기 질환이야.
하부.
잘 안 가.
어.
상부 호흡기 질환이야, 감기는. 그래서 감기의 가장 흔한 부작 합병증은 축농증이랑 중이염이야.
어. 응.
그치. 이거 다 어디서 봐?
저 죄송, 작가님은 좀 빠지시고요. 지금 의사분들이랑 지금 의사분들이랑 대화 중이에요.
아, 친구, 친구들, 친구들. 옛날에 오 년 전에, 오 년 전에.
프렌즈가 나와가지고 갑자기.
모든 병은 정신이 지배하는 거 아니에요?
그것도 맞긴 하다, 또.
얘기해 보세요, 선생님. 어?
정신력, 우리가 정신력이라고 오승진 선생님.
정신이 지배하지 모든 병은, 그죠?
정신이 건강하면 신체도
식후에
아, 그럼요.
건강해지니까.
아, 맞아.
정건, 신건.
식후에 아무튼 운동이 중요하고 그리고 또 규칙적인 식사.
그렇지.
그래.
그렇지.
그리고 잠도 진짜 중요하네.
잠이 왜냐면은 우리가 이십 대, 이십 대 젊은 친구들한테도 일주일 동안 한 두 시간씩 안 자게 해봤어. 그랬더니 남성 호르몬 수치가 한 십에서 십오 년 정도 이후에 남자만큼 떨어져.
그래?
근데 우리가 남성 호르몬만 지켜도 근육이 붙는단 말이야.
그래.
어.
그러면 수면, 수면은 창윤아 몇 시간 정도가 적당해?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
무조건
일곱 시간, 여덟 시간.
음, 안 좋아.
여섯 시간도 안 좋지. 덜 자는 거지.
여섯 시간 안 좋아. 그게 가장 안 좋을 수도 있어.
여섯.
왜냐면은 여섯 시간만 자면은 나 버틸만 하다고 느끼거든.
어. 맞아. 그래서 피곤해.
그러면 뭐가 문제냐면 항상 어느 정도 상시적으로 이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가 높아져 있어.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가 높아져가지고 이거를 좀 버틸 수 있게 해주는 거거든. 근데 이 스트레스 호르몬이 우리 몸에 대사적으로 내장 지방을 늘리고 근육을 녹여. 계속해서. 근데 그게 딱 버틸만 하게 지속적으로 몸을 갉아먹는 거야.
지금 이 현대 문명 속에서 내가 더 오래 살고 싶다라는 욕구 다 있잖아, 건강하게. 그러려면은 의학적인 거는 누리되 나에게 해가 되는 것들을 우리가 볼 수 있는 눈이 필요하다고 난 생각해.
음.
음, 그러면 더 오래 살 수 있다.
와, 나.
아, 제일 친해지고 싶어.
아, 고마워.
아, 진짜
그냥 샐러드만 먹어야 돼.